원래 나혜진 씨 내가 얼핏 어디서 내가 처음에 봤냐면은 김수련 티비에서 봤는데, 김수련 티비에 나혜진 씨를 소개하는 게 뭐냐면은 English teaching, 그 영어 노래 한다고 막 그런 식으로 피알을 하던데.
네. 아, 네네. <laughs> 네. 아, 네네. 제 그 개인 유튜브 채널에서 영어로 부르는 트로트 영부트를 예, 소소하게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영부터. 아, 그것은 내가 들, 아, 진짜 영어로 부르는 트로트 있어요. 그거 한번 듣고 싶다.
아, 네. 한번 해볼까요?
아, 잘 됐다. 영어로 부르, 우리가 저 나혜진 씨가 그 아주 그 영부터 아까 전에 영어로 부르는 트로트 이래가지고 여, 영어로 트로트를 부른대요.
<laughs> 네.
이거 아마 여러분 저 뭐야 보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아마 여기서는 어, 처음으로 한번 볼, 볼 겁니다. 어디 영어로 부르는 트로트 어떤 어떤 기조 어떤 거 할까요?
아, 이제 그 풀 가사로는 제가 다 외우지 않아서 없, 없고요.
예, 예, 예,
이렇게 살짝 그러면 왔다 갔다 한번 해볼게요.
예. 그러면 이걸 틀어야 돼요?
네, 반주에 맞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엘프? 예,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무슨 노래?
아, 그러면 일단 제가 이렇게 살짝 그 메들리처럼 한번 살짝 한번 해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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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국장님이 어떤 노래인지 한번 맞춰주시겠어요?
아, 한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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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 자 먼저 Build a house like a picture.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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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죄송해요. 다시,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넷. On the green grassland, build a house like a picture. I want to live a hundred years with my love. 어떤 노래일까요?
진짜 모르겠다.
What song is this? <gasps> With you! 님과 함께였어요.
아, 님과 함께구나.
예, 저 푸른 초원 위에 <laughs> On the green grassland.
정원이의, 어, 어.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엘프로 해가지고 한번 진짜, 아, 찐이요.
<laughs> 네, 찐이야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찐이요를 영부터입니다. 영어로 부르는 트로트입니다.
네, <laughs> It's real.
자, 영어로 직접 어, 하겠습니다.
<laughs>
자, 자, 당시, 자, 찐이요 스타트. 예.
찐이야를 한번 가볼게요. 지금 도란도란 대박 카페에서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이 찐이야! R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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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real. It's totally real. The real one is here now. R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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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real. It's totally real. I'm gonna love you too much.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도란도란이 찐이야. Let's go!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Interested, interested, interested in you. Attracted, attracted, attracted to you. Who stole, who stole my heart? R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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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real. It's totally real. The real one is here now. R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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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real. It's totally real. I'm gonna love you too much. Too much, too much, too much, too much, too much. I'm gonna love you. 찐.
브라보! 야, 나 좀 알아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까불었네.
아니, 어, 진, 저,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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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o much, too much, too much라.
네네. 아, too much. 네, 심하게 사랑하는 걸로 했거든요.
<laughs> 아니, 아니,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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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o much, too much, too much, too much고, 그 다음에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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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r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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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에, it's real.
네. <laughs> Too much. I'm gonna love you too much. It's real. 네.
그 다음에 it's real, 아, it's pure real. 완전한.
아, it's it totally. 예.
아, total real.
완전, 네, 완전 totally real.
아, 아, total. 예. 아, 이제 대충 알아들었습니다. 찐, 찐, 찐 할 때 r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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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
어우, 네.
아이고, 이, 이거면 이 영어 가사는 누가 직접 만들었습니까?
아유, 네. 네네네네.
직접 이렇게 하면서 그 보통 한 몇 곡 정도 이렇게 영어로 할 수 있는 곡이 몇 곡 정도 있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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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우, 할 수 있는 건 무궁무진하지 않을까요?
아, 뭐, 물론
제가 실제 지금 이제 업로드한 노래는 다섯 곡 정도 업로드를 했거든요.
없는 아, 다섯 곡 정도. 예.
네, 이렇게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이렇게 편집하는 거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십 분짜리 영상을 만드는데 대략 삼 박 사 일 정도 걸립니다.
그렇죠.
<laughs> 제가 핸드메이드 가내수공업 유튜브라고 이렇게 표방하고 있어요.
어, 예.
진짜 저 혼자서 다 하거든요.
예. 아, 그러면 편집도 직접 자기가 예.
예, 그럼요. 선곡을 하고 가사를 바꾸고 또 소품이 필요합니다.
가사를 바꾸고, 어, 그렇죠.
그래서 소품을 만들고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하고.
아, 소품 만들고, 어, 아,
그래서 이 과정을 한데 시간이 꽤 걸리더라고요.
예, 음, 음,
그래서 지금 이제 막 매주 이렇게 원래 사실 성실하게 꾸준하게 해야 되는데 지금 그렇게 못 하고 있어요.
어, 예, 어, 음,
저 이제 처음 취지는 글로벌 시대를 맞아요. K 트로트 시대가 온다.
어,
그래서 우리 트로트 명곡들을 영어로 불러보자.
음, 음.
그래서 재밌을 것 같아서 뭐 지식의 전달보다는 정말 철저하게 재밌을 것 같아서 시작을 했거든요.
아니요, 아, 나는 어, 아니 나는 기획이 산빠하다고 봐요.
아, 네네.
왜냐면은 피디들은 없어 기획에 대해서는 상당히 그 강점이 있는 직업이잖아요. 그래서 나는 아 영부터 참 아주 참신한 기획이다.
네네네네. 아, 네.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걸 계속 꾸준히 어, 하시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앞으로 우리 저 뭐야 나혜진 씨 그 저 뭐야 그 이렇게 브랜드 파, 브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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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를 높이기 위해서는 그런 어떤 특별한 그런 그, 그것도 아이템도 있으면은 상당히 도움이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우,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